타짜안 교수입니다. 제가 최근에 시장의 분위기가 그렇게 썩 매끄럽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일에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고 한다면 공격적인 매수는 조금 뒤로 돌려보자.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지금 HJ중공업을 보유하신 여러분들께서 가장 우려가 되는 부분은 무엇이냐? 사실 이거예요. 아니, 이거 대주주가 받아간 가격이 29,910원이라고 하는데 요 밑으로 와 있다고 한다면 진짜 이거 뭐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질문을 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서 그래요. 자, 오늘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수급적인 동향 한번 살짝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썸네일에 매각 사건 발생됐다라고 해서 쓰든가 강하게 적었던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걱정하는 게 그거 아니에요? 뭔가 문제가 있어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급락하는 거 아니냐. 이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그렇게 단 거예요. 네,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하락하는 과정에서 가만히 보게 되면 이 거래량을 수반하지 않았다고요. 근데 이 하락하는 과정에서 외국인들은 미친 사람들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블록딜 받아갔던 물량들만 정리한 이후에 다시 들어오고 있죠. 그러면 28,000원 이때부터 분할로 들어왔으니까 현재 완전 손실인데 이 양반들이 바보 녀석입니까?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6거래일 동안, 7거래일 동안 분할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 분할로 들어가는 과정을 가격을 평단가를 한번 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23,000원 꼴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현재의 위치에서 대략 550원 정도의 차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단순히 HJ중공업이 맞아요. 급락할 이유가 있는가? 시장이죠, 시장. 한화오션, 그 다음 HD, 조선해양, 현대중공업, 현대미포, 이런 종목들이 이제 급락 나오죠. 그리고 시장에 대한 부분에서 코스피 지수의 이 급락이죠. 결국은 뭐죠? 맞아요. 투매 과정이죠. 시장의 급락에 사실 이 부분의 단기 고점이라는 거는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만 현재는 완벽하게 투매의 과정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만일에 비중을 줄이지 못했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단순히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상이 있어서 손절매하겠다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위기 속에서 기회가 나온다. 전쟁 속에서 무엇이 나온다? 영웅이 나온다. 난세 속에서 진짜 영웅이 나온다는 거죠. 자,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는요? 오케이. 축제는 다시 한 번 더 열립니다. 자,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종목을 맞추는 거는 무엇이죠? 맞아요. 제가 중수라는 표현을 하죠. 그러나 시장을 읽어나가는 사람은 뭐라고 했습니까? 타짜가 되는 방식이라고 했어요.
자, 이제 우리는 타짜 영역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한 발짝 더 다가설 겁니다. 자, 이런 이야기하면 아니 당신 상방으로 외쳤던 사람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실 분들이 많은데 저는 달라진 사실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화오션에 대한 부분의 이 상승과 과거에 이 영광을 누렸던 57만 원, 얘는 갈 수 있고 얘는 못 간다? 아니요. 똑같은 조선업종의 슈퍼사이클입니다. 그러나 중소형주지 않습니까? 중소형주라고 한다면 어떤 게 달라지죠? 2조짜리입니다. 그리고요. 그렇습니다. 얼마짜리죠? 40조짜리입니다. 그러면 대형주를 임하는 자세에서 이 투매가 생길 때 대형주의 투매가 많이 발생될까요? 아니면 중소형주의 투매가 많이 발생될까요? 중소형주의 투매가 많이 발생되겠죠. 왜 그렇죠? 맞아요. 한두 명, 한두 명, 한두 명 모이다 보면 투매의 투매를 발생시키니까. 그러면 대형주들은 왜 이렇게 급락을 안 하는 겁니까? 더 급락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누가 개입을 합니까? 시장의 큰 손들인 외국인들이 개입을 하죠. 왜 그렇습니까? 시장이 만일에 여기서 쭉 해서 급락을 하면서 여기까지 보내보려고 하면 얘네들도 한 번에 이 밑으로 끌어내릴 수는 있어요. 그러나 지수자 비용으로 쓰이는 이 대형주는 어떻게 한다? 가격에 대한 훼손을 최대한 주지 않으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지금 삼성전자도 조정을 받았고 하이닉스도 조정을 받았지만 결국은 이 대형주들의 조정은 좀 작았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중소형주를 다루는 자세는 좀 달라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뭐죠? 한번 튕길 때 어떻게 하죠? 탄성처럼 이런 식으로 탄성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조선업종에 대한 사이클이 뭔가 악재가 있는 것인가? 그러지 아니하다는 거죠. 다시 한 번 더, 우린 현재의 위치가 무엇이죠? 경고 종목의 지정되기 바로 직전에 순연하면서 지켰던 21,700원이라는 가격을 지켜내지 않았던 바로 그들이 있었던 가격이라는 걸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요. 댓글로는요, 제가 한동안 영상을 제작하지 않았던 이유는 뭐죠? 단기 고봉 나왔으니 비중 덜어놓은 건 그대로 유지하다고 했어요. 다음 주 우리 추가 매수 타점 들어갈 겁니다. 구독, 좋아요. 축제는 끝나지 않는다. 축제. 난세 속에 영웅이 나온다 해서요. 여러분 좋아요 버튼 10,000개, 축제라고 해서 1,000개 한 번씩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최근자에 언제입니까? 이게 마지막 영상이었죠. 8일자에, 그죠? 자, 이게 보시게 되면 8일 전이죠. 정확히 말하면. 자, 10월 31일에 자, 윗꼬리 속았다, 난리났다, 모두가 완벽히 속아버렸네요. 이때가 9% 급등해서 시작한 날이었죠. 잠깐 보도록 하시죠. 아니면 라이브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하도 그러니까 제가 오늘은 말씀드렸어요. 이 단기 고봉 같다. 뭐 그거야 뭐 왜? 한화오션도 갭상으로 시작했는데 누구나 아는 부분 아니에요? 누구나 아는 부분? 라이브도 안 들어오시고 그냥 뭐 어쩌라고요? 자, 좀 제가 따지듯이 말씀드렸죠.
라이브도 안 들어오시고. 누가 봐도 고봉 아닙니까? 비중 덜어놓으시라. 처음으로 제가 여러분께 비중을 덜어놓으시라. 왜? 갭으로 상승했다. 갭으로 상승하면 어떻게 한다? 모든 사람들이 단 한 명도 물리지 않는 가격이다. 아닙니까? 자, 지금 우리가 비중을 덜어놨더니 어떻게 됐어요? 그 현금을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죠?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을 수 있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시장이라는 부분 체크하고 계세요? 안 하죠. 종목에 대한 부분에 체크하고 계세요? 안 하죠. 업종에 대한 부분에 체크하고 계세요? 안 하죠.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 저는 방향성은 위로 보는 게 맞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과정에서 섹터에 대한 이동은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렸죠. 때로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만 보내버리는 시장에서 조선업종에 대한 왜곡 사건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 생기고 모든 사람들이 이건 뭔가 이상이 있다라는 생각을 갖게끔 하는 사건이 나올 수도 있다. 심지어 최근 나왔던 11월 7일에 나왔던 생산 중단이라는 부분을 보게 되면 중대 사건이 발생됐다. 자, 악재 나왔으니 끝났다가 아니에요. HJ중공업 건설 부분의 전 현장에서 무엇서? 악재성 사건 나온 거예요. 근데 우리 HJ중공업을 우리가 조선업종으로 바라보지 무엇을 보죠? 건설업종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잖아요. 이해되셨습니까? 이해되셨어요? 지금 건설업종에 대한 악재에 대한 부분을 마스가 프로젝트를 지켜보시는 분들이 여기서 흔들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장의 급락에 분명 여기서 단기적인 고봉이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비중을 줄여도 좋다라고 했어요. 왜? 여러분들이 항상 위로만 이야기하면 주식타짜 안 교수는 맨날 위로만 얘기해. 아니요? 비이상적인 구간에선 위로 보자. 그러나 누구나 알고 있는 이 부분에서 9% 이상에서 시작할 땐 비중 줄여야 된다. 그 다음부터 제가 영상을 제작하지 않은 거잖아요. 왜? 제작하면 여러분들 또 추격 매수, 추격 매수, 추격 매수 하실까봐. 자, 다음 주는 분명히 우리가 기회가 발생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시장의 급락에도 올랐던 업종이란 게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어떤 게 올랐습니까? 오케이. 자, 볼게요. 이게 우리가 안 오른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어떤 게 움직였죠? 그죠? 요런 이제 화장품 쪽으로 움직였죠. 이것도 우리는 하나의 대체 수단이라고 볼 수 있죠. 왜? 많이 뺀 놈, 방어주, 요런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는 것도 시장의 분위기라는 거고요. 맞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었죠? 우리에게 선물을 보였던 사건들이 하나 있었는데. 그렇죠. 뭐죠? 비만 치료. 자, 이거는 제가 아마 영상에서 불이 나게 떠들었던 부분이었을 겁니다만, 자, 봐요. 비만. 자, 볼게요. 펩트론, G2G 바이오, 올릭스, 인벤티지랩. 어? 뭔가 느껴지는 거 없어요?
그 다음에 D&D 파마텍. 자, 이게 무슨 뜻입니까? 시장이 때로는 업종의 분위기를 바꿔버릴 때도 있다고 했죠. 그때 제가 이 25,000원대부터 커버리지를 해드리면서도 자, 이 녀석이 많이 올라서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보라고 했죠. 이게 바로 여러분께 오르지 않은 종목들도 확산, 오르지 않는 종목들도 확산. 이 확산 과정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수혜주를 우리는 포트폴리오에 분명히 껴넣고 있을 수 있어야 된다. 그게 바로 분산 투자의 가장 중요한 원리다. 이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 하시면요, 이렇게 할 거예요. 아니, 안 교수님, 조선업종만 외치지 않았어요? 제가요? 자, 그럼 이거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제가 이거 보시게 되면 이 방금 영상이죠. 8일 전 영상이죠. 31일. 이때 후반부 영상에서 무슨 말을 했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제가 이 공부하는 채널을 이때 처음으로 여러분께 오픈해 드린다고 했을 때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경제 채널이니까 꼭 들어오세요. 공부 채널. 자, 이 내용 잠깐 보도록 하시죠. 31일자 방금 보여드렸던 영상과 동일한 영상입니다. 자, 볼게요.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안면 있었던 분들 대상으로만 제가 이렇게 공부하는 채널 열어드리고 포트폴리오를 짜드렸는데 살아있다고 했어요. 살아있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경을 믿사오며 화요일. 자, 여러분들 주식은 믿는 게 아니야. 업종의 사이클을 믿는 거야. 가자, 가자. 그죠? D&D 파마텍도 오늘 신고가 쳤더라고. 저는 조선 쪽 사이클에 대한 부분에서 실제로 여러분께 아주 오랫동안 여러분께 도와드렸어요. 업종의 쏠림으로 인한 주가 조정일 뿐이다. 아닙니까? 자, 여기 들어오시고요. 아주 오르기 전부터 제가 설명을 해드렸던 부분이고요. 포트. 간절한 분이 있어서 포트폴리오 올려드립니다. 라고 수요일자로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나름 그래도 HJ중공업뿐만이 아닌 수익을 내는 거래, 시장의 흐름들을 이야기하면서, 자, 제가 이때 포트 이야기하면서 10월 31일에 여러분들 조선업종의 사이클을 좋게 봅니다. 그러나 시장에 왜곡적인 사건이 나오고 어떤 상황이 나왔을 때 내 포트폴리오를 완벽하게 꾸려나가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 말씀도 드렸죠. 그리고 뭐라고 했어요? 공부하는 채널 들어오시라 했죠. 제가 여기서 보여드렸던 종목도 잘 봐요. 지금 여기서 포트폴리오 까드렸죠? 어떻습니까? 한양디지텍, 보로노이, 한온시스템, 두산, L&F, 하나마이크론, 기타 등등 종목들 잘 봐요.
다 포트폴리오. 자, 공부하는 채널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올려드렸어요. 자, 어떻습니까? 포트폴리오가 어떻습니까? 오늘 11월 8일 2시 50분 강원에너지, 보로노이, 하나마이크론, SK 스퀘어, 뭐 SK 하이닉스, 알테오 포트폴리오라고요. 포트폴리오. 올릭스 급락장에서 오르죠. 그죠? 이건 빠져요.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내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균형 있게 운용하는가. D&D 파마텍 17만 2천. 자, 이게 지금 29만 원대 올라있죠? 이게 바로 포트폴리오 관리고요. 제가 해당 채널 보여드렸던 거 볼게요. 자, 30일에 제가 한 분의 포트폴리오를 공개해 드릴게요. 이때 아닙니까? 업종에 대한 부분이 때로는 시장의 급락에 왜곡적인 사건이 나올 수 있다는 건 항상 우리가 경험했던 사건이잖아요. 이때 보내드렸던 이 올려드렸던 포트폴리오가 크게 달라진 적이 있었습니까? 없었죠. 그러나 이 포트폴리오 내에서 결국은 어떤 녀석들은 비만 치료 관련주들은 지금 이 당시에는 얼마였죠? 25만 2천 원. 치고 나가잖아요. 올릭스도 치고 나가잖아요. 그죠? 하락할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내 포트폴리오 관리가 어떻게 되고 있느냐에 따라서 완벽하게 이런 시장의 급락에서도 어허, 그래, 조선업종의 사이클이 안 좋아? 그러면 나는 비만 치료 관련주의 종목을 편입하고 있는가? 이게 정말 중요한 전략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여러분께 공부하는 채널까지도 오픈해드렸는데 안 들어오시죠? 라이브도 참여 안 하시죠? 공부하는 채널도 안 들어오시죠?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매일매일 그냥 막 뭐 5분 단위로 막 영상을 제작해야 돼요. 자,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 적어 놓으세요. 2644 8462입니다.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 2644 8462입니다. 됐죠? 자, HJ중공업이니까요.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라는 뜻이에요. 제가 도움을 드릴 거니까 이렇게 적어주시죠. H 도움, H 도움. 시장 읽어가는 공부해 봅시다. 자, 끝난 게 아니라고요. 지금 시장이 급락 나오면서 조선업종뿐만이 아닌 다른 사이클, 다른 종목, 다 업종도 이렇게 급락을 유발한 게 맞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것 뭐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이야기 하게 되면 결국은 여러분들 시장 자체를 안 본 사람들이에요. 다시 한 번 더 다음 주에 매수 타점 잡아볼 겁니다. 추가 매수 덜어놓은 건 010-2644-8462 H 도움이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자, 이렇게 포트폴리오 관리해드릴 거고요. 공부하는 채널 링크 주소 여러분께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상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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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근데 때로는 시장이 무엇이죠? 급락할 땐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럴 때도 제가 항상 포트폴리오 관리해드릴 때 어떻게 했어요? 비만 치료 쪽도 올라갈 수 있다. 그게 내 포트폴리오에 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없이 그냥 난 조선 하나만 밀어붙이겠다 하면 사실 이런 왜곡적인 사건 나왔을 때 버틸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잘 봐요. 진짜 여기 힘들었던 이유는 뭐죠? 시장은 올랐다고요? 빠졌다고요? 아니었습니까? 지금은 시장이 급락 나왔다고요? 빠졌다고요? 차이 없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겁나는 걸까? 왜 겁나는 걸까? 그렇지. 시장이 오를 때 오르면 열받고 시장이 급락 나와서 빠지면 이거는 뭐냐면 열받으니까 그래. 잘 생각해 보십시오. 시장이 급락 나올 때 같이 급락받는 것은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다? 그러하구나. 그리고 시장은 다른 어떤 쪽에 돈이 몰려 들어가는 과정이 일부분 있었구나. 이상 없어서 급락 나온, 이상 있어서 급락 나온 게 아닌 시장의 급락이구나. 심플하게 이해할 수도 있어야 된다고요. 오르면 와 축제 아니요? 저는 이런 조정에 오히려 시장이 조정받을 때 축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부하는 채널 꼭 들어오시고요. 010-2644-8462. 나중에 또 그럽니다. 덜어놓은 거 재매수하자고 했죠? 추가 매수하자고 했죠? 이러면 이러지 마시고. 제가 오죽하면 여러분께 공부하는 채널 이 펀드매니저 후배들이 싫어할 거 알지만도 제가 공부하는 채널 보내드리는 이유 뭡니까? 오픈해드리는 이유 뭡니까? 왜 포트폴리오를 여러분께 이 채널에서 다 공개합니까? 예? 010-2644-8462입니다. H. 포트폴리오 관리가 중요합니다. 도움이라고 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한 분이라도 더 이 영상을 통해서 다음 주에 또 어이없는 가격에 매도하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축제. 저는 시장이 지금 축제라고 봐요. 하락은 항상 뭐죠? 맞아요. 공포를 유발하기도 하지만 난세 속에 영웅이 나온다고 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말 포트폴리오 뭐 평가 금액이 뭐 30% 손실이에요. 나 이상한 종목들 보유하고 있어요. 얘 이상한 종목 아니에요. 다른 종목들 솎아낼 거 솎아내고 우리는 뭐라 하세요? 다시 한번 포트폴리오 관리 들어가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축제라고 해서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